온 땅의 만민들아 음성 듣고 모두 기뻐하라. 산들과 나무들도 주께 춤추며 함께 손뼉쳐라. 사랑과 정의를 주시는 주 영원한 그의 나라. 좌우의 날이 선 금과 같은 진리의 그분 말씀 니해. 땅들아 기뻐하라. 쟁구하시 주님 오신다네. 오야야마사야마토마스 구원으로 우리 물리쳤네 어둠의 세력을. 오야마사야마 바바야마사야마. 주님 오늘도 우리를 주님 강력한 그 권능의 손으로 주님 만져주세요. 주님 그 권능의 손으로 오늘도 사랑하는 자녀들 주 앞에 쓴 자녀들 만져주옵소서. 부어주옵소서. 부어주옵소서. 주여 모두 다 소리 높여 주 찬양해 함께 찬 오야라바스 지세 온 세상이 열방과 만민과 통치하네. 사랑과 정의를 주시는 주 난 그의 나라. 오야라바 샨다라바스 자리선 금과 같은 진리의 그분 말씀. 오야라바바바바 성령님 강력하게 부소서. 오늘도 불러 불러 민들아 주님 음성 듣고 기뻐하라. 산과 나무들도 즐겁게 춤추 함께 손뼉쳐라. 오야라바 산다라바 산다라바 산다라. 주님 더 강력하게 부어주세요. 더 강력하게 부어주세요. 부으소서 주님, 부으소서 주여. 능력의 불로, 권능의 불로, 은사의 불로, 은혜의 불로, 치료의 불로, 믿음의 불로, 소망의 불로, 사랑의 불로. 땅들아 기뻐하라. 죄인 구하시려 주님 오신다니.
자가 구원으로 우리 물리쳤네 어둠의 세력을 사랑과 정의를 주시는 주 영원한 그의 나라. 오야모시아발라 칼라바바바바 산다라바스. 오 주님 부으세요. 더 강력하게 더 만지시옵소서. 불러 강력하게 능력의 불, 권능의 불, 치료의 불, 신유의 불, 은사의 불, 은혜의 불, 성령 충만의 불로 오 야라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불러 주님 불러 정의를 주시는 주 오야모사야마카야마시아방. 오 주님 좌우의 날이 선 금과 같은 진리의 그분 말씀 시해. 하나님께 박수 영광으로 할렐루야. 자, 오늘은 예수님 전화 천국 복음 공중 휴거되는 자 남자와 지상 재림 때 추수되는 여자라는 말씀을 저번 주에 이어서 성령님의 인도로 강해를 받겠습니다.
아멘.
오늘 이어가는 말씀 고린도전 1장 14절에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랬어요.
아멘.
자, 이는 그 기업의 보증이 되사 이랬는데 이것은 뭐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된다고 했는데 그러면 여기서 우리 기업의 보증이 뭐냐? 자, 이것은 하늘나라의 그 기업의 보증이 된다는 것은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의 약속을 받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천국 복음을 다 깨닫는 것이 바로 보증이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보증이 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뭘 받았다는 거예요? 구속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공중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고 우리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부활되어서 우리의 육신이 이 땅에 사단에게 내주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육신은 홀연히 바로 신령한 몸으로 변화가 되어서 하늘 보좌로 승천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들림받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바로 후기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나 종들은 정체성이 틀리기 때문에 종들은 여러분 후구되지 못해요.
종들은 지상 재림 때 시온산에 그들의 옷을 입고 있던 육신의 죄악들을 씻어서 성결의 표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나타내는 흰옷을 입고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영의 구속함의 부분, 즉 아들과 성령, 따라합시다. 아들과 성령, 산영과 종, 이 종의 구속함에 대한 부활의 실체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들과 성령, 산영과 종,
자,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오늘 또 찾으러 갑니다. 1장 25절부터 27절 말씀에서 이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그곳에 가실 때 먼저 부활에 대한 말씀을 해 주셨어요. 자, 신약 165쪽 다 찾아서 큰 소리로 합독했습니다. 25절, 27절 요한복음 11장 시작. 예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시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여기서 예수님 당신 자신이 부활이라고 증거하셨어요. 나는 영이요 생명이요 말씀하시면서 영은 하는 거예요? 살리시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이 부활이라는 뜻은 내가 새 언약의 중보자라고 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땅의 마지막 날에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오는 새 언약의 중보자라고 말씀하시는, 그런데 여기서 생명이라는 것은 내가 말씀인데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새 언약의 말씀은 영생을 구원하는 생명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라고?
생명의 말씀.
네, 생명의 말씀, 생명의 바로 양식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즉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는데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여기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는 이 말씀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 같은 또 모세 같은 이런 선지자들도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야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계명을 믿음으로 증거를 받았지만은 그들은 뭔 약속을 못 받았다고? 성령의 약속을 받지 못한 하나님의 종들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 즉 메시아가 오시면 자기들을 살려주실 것을 알았는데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이래도, 즉 여기서 살아서 나를 믿는 자다는 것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 자, 이들은 예수님을 본 제자들을 말씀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30년 동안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 또 30세부터 33년 반 동안 공생애 기간에 제자들을 택해서 함께 있을 때 그 제자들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들은 살아서 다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러지요? 예수님을 직접 보았기 때문에 이 세례 요한이나 모세나 이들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 아직 율법의 선지자로서 저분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요 우리의 구원주라고 증거는 했지만은 그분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증거해 주었는데, 그는 예수님이 이렇게 새 언약의 말씀 천국 복음을 전하시기 전에 그들은 다 순교했다 이 말. 순교를 당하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셔서 메시아인 것만 알았지 예수님이 오셔서 주시는 새 언약의 말씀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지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 오셔서 전한 천국 복음을 못 들었다 이 말이. 그렇기 때문에 그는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도 예수님이 내가 다른 양으로 그들을 구원해 주시겠다, 인도해 주시겠다 약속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그러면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 제자들이 예수님이 증거한 천국 복음을 3년 반 동안 따라다니면서 다 비유해 주신 천국 복음을 들으셨죠?
아멘.
그들이 들었다 이 말이에요. 그 말씀을 듣고 성령 기름 부음이 부어져서 나오는 자들, 그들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
아멘.
오늘 우리도 여러분이 지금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이 천국 복음을 지금 받고 있지요.
아멘.
그때 제자들도 그래 했다 이 말이 아시겠죠? 할렐루야.
아멘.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새 언약의 말씀을 믿는 자는 죽음이 없다. 이 천국 복음을 듣는 자는 죽음이 없다 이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죽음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육신은 사단에게 내어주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아멘.
이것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말한 것을 믿느냐고 하시니까 자, 거기에 있는 마리아 마르다가, 자, 나사렛 그 뭐요? 누이들이 마르다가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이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뭐냐? 왜냐하면은 자기들이 지금까지 그가 믿었던 것은 율법 선지자 모세가 우리를 인도하는 인도자로 알았는데 그는 율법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종이지 아들의 신분이 아니다. 모세나 이 선지자들은 아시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하늘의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이란 말이에요. 예수님 누구시라고? 신분이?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 아멘. 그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이들이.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 요한복음 11장 39절 44절에서 이렇게 또 대답을 하셔요. 우리 다 찾아서 읽으십시다. 자, 요한복음 11장 그 아래 39절 44절까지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어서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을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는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자, 예수님이 그 마리아 마르다 그 동생 나사로를 살리러 오시는데 죽은 나사로가 지금 죽은 지 얼마나 됐다고? 나흘이 됐다 이 말이야. 하루 이틀 사흘 나흘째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들은 3일 만에 부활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죽은 지 장사한 지 3일 만에 부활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아들들의 열매, 정체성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아들들은 얼마 만에 부활한다고? 3일. 예수님이 얼마 만에 부활하셨지? 3일. 할렐루야. 그런데 여기 나흘이다 그러면 이는 종의 신분이다 이 말이에요. 3일 만에 부활하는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흘이 되었는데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향해서 나사로야 나라 나오라 이렇게 하시니까 그 나사로가 벌떡 일어나서 여러분 나왔어요. 그래서 나올 때 그가 온전한 바로 신령한 부활의 몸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고 그가 나올 때는 뭐를 싸고 나왔어요? 수족을 베로 동인 채 하얀 베옷을 입고 죽은 자의 시체를 감아놓은 그 베옷을 동인 채 수건도 얼굴에다가 가린 채 이렇게 나온 거예요. 무덤에서. 아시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무덤에 넣어두셨을 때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제자들이 가니까 그 무덤에는 유대인들이 장사 지내는 것은 죽은 자는 뭐요? 세마포로 돌돌 말아가지고 머리도 두건을 씌우고 자, 우리도 한국 장례 문화도 그런데 두건을 씌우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그 아리마대 요셉이 와서 그 시체를 받아가지고 세마포에다가 이렇게 돌돌 말아서 수건을 씌우고, 두건을 씌우고 예수님 시체를 굴에다가 넣어 놓았어요. 넣어 놓았는데 예수님이 부활하고 나서 예수님 제자들이 가서 보니까 그 무덤에는 예수님이 말아놓았던 그 세마포하고 머리에 씌었던 두건만 남고 예수님의 몸이 없어요. 없어졌다 이 말이. 이 두건과 세마포는 무덤 안에 남은 거예요. 몸만 살아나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 나사로가 예수님이 나오러 가실 때는 보니까 자, 그것을 둘둘 감고 나왔지요. 감아놓은 그 베옷과 두건을 쓴 채로 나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마지막 때 이 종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나오는 부활, 즉 죽은 자들이 나중에 모세도 세례 요한도 마지막 때 예수님이 지상 재림하실 때 오실 때는 그들의 무덤에서 다 이들이 뭘 입고 나온다고? 흰 옷을 입고 나와서 예수님을 영접해서 나와야 그들이 바로 시온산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신령한 부활의 몸으로 부활돼서 보좌로 공중혼인 잔치째 후구되는 것이 아니고 그들은 굵은 베옷 흰옷을 갈아입고 성결의 표, 구원의 표를 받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의 표로 그들의 육신에 굵은 베옷을 입는 것을 지금 그것을 나사로가 이 무덤에 두건을 쓰고 나오면서 그것을 지금 예표해 주는 말씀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나사로가 무덤에 나왔을 때 그 모습으로 지금 무덤에 나왔다면 나왔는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나사로에게 풀어서 다니게 하라. 그래서 나사로가 묶여 있었는데 이제 풀어 다니게 하라고 하니까 나사로가 걸치고 있던 그 세마포와 몸에 묶어 놓았던 모든 것이 다 그때 풀어져 버렸다 이 말. 풀어져.
아멘.
사망의 법에서 풀어져 버렸다 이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다 풀어지고 나사로가 온전한 몸으로 나와서 예수님이 다니던 곳을 이제 따라다니게 됐다.
아멘.
나사로가 누구를 따라다녔다고 나와서?
예수님.
예수님을 따라다녔다 하면 제자로서. 할렐루야.
아멘.
자, 이 비밀이 뭐냐면은 이 죽은 나사로가 나와서 살렸다는 의미는 이 나사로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율법 아래 있는 여자의 자손 종의 신분이었는데, 자, 새 언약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말씀이 나사로야 나오라, 풀어다니게 하라.
아멘. 아멘.
그 말씀이 임하실 때 그가 나왔을 때 그 죽어있던 몸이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풀어져 버리니까 율법 아래 있는 자들 가운데서 아들의 명분으로 이들이 세워져 버리는 거예요.
아멘.
우리도 그렇게 나왔다 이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 말이냐면 이 역사가 없으면 여러분 요셉이라든지, 요셉은 예수님의 그림자라고 했죠.
요셉이라든지 요셉은 아들의 명분이다 말 그들은. 할렐루야. 구약의 사람이라도 요셉이나 아브라함이나 노아나 이런 분들은 의인의 믿음으로 다 옷을 입은 하나님의 아들의 도장을 받은 사람들이다 말. 노아라든지 이삭이라든지 아브라함이라든지 다윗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 아들의 명분 죽은 자들이 자 아들의 명분으로 그것이 안 되면 세워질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하나님의 아들로 택한 자들을 끄집어냈을 때 그들은 율법 아래서 성결의 표, 회개에 합당한 표를 받고 굵은 베옷을 입고 나왔는데 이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신 예수님이 풀어다니게 하라 하니까 이 죄와 사망의 법에 매여 있던 것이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풀어져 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풀어지니까 율법 아래 있던 자들 가운데서 아들의 명분으로 세워진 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다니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여러분 그 율법 아래에 있다가 오늘 아들의 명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서 풀어져 나왔다 이 말이에요. 나온 사람. 할렐루야. 그것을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것을 비유로 말씀한, 그래서 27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무덤이 열렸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때 예수님 무덤이 열렸는데 무덤에 나왔다고 돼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때 무덤에서 부활해가 나왔단 말이에요. 예수님과 같이. 이러한 말씀들이 이것과 다 연결이 돼 있는 말씀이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율법 아래서 죽은 자들이 부활해서 나오는 종들은 굵은 베옷, 흰옷을 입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몸에서 완전히 풀어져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그는 신령한 몸으로 다시 부활돼서 변화되는 몸을 지금 예수님이 그래서 나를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고 살리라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자 누가복음 24장에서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난 후에 제자들이 이렇게 다 모여 있는데 예수님 나타나셔가지고 하신 말씀이 있어요. 누가복음 24장 36절에서 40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신약성경 141쪽. 자, 오늘 아주 깊이 있는 말씀이고 아주 중요한 말씀들 이렇게 잘 읽고 우리가 마음판에 탁탁 새겨야 돼요. 시작. 이 말을 할 때. 자, 누가복음 24장 36절 40절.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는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니.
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그들이 놀라가지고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영으로, 예? 영으로. 영은 뼈가 살이 있어요, 없어요? 영은 없지요. 그렇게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놀래가지고 그렇게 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았는데 그 예수님을 뭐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영으로 생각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가라사대 어찌하여 두려워하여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그렇게 하셨죠. 그들이 예수님 모습을 볼 때 몰랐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재림 계실 때 육의 몸하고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었을 때는 못 알아보았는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자 봐라, 내 손을 만져보고 못자국을 만져보고 이 창자국, 옆구리 창자국을 도마가 못 믿고 찾아왔을 때 예수님 나타나서 보여줬지요. 도마야, 봐라, 봐라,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신 분이라는 것을 알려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여주시면서 나인 줄 알아라, 나를 만져보아라. 만져보면 영은 살과 뼈가 없다. 그렇지만 영과 살과 뼈는 없지만은 당연히 새 하나님의 새 언약의 말씀이기 때문에, 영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영이 없는데 나는 있다.
아멘.
그렇게 말씀하고 손과 발을 다 보여주시면서 자 보아라, 나는 있지 않느냐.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영의 말씀으로 이 땅에 성령으로 오셔가지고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메시아로 탄생하셔가지고 예수님이 30세가 되실 때까지 율법 아래서 매요 하나님 주시는 이 첫 언약의 계명을 따르시다가 이제 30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됐을 때 요단강에서 예수님이 누구에게 세례를 받으셨지요? 침례를. 예수님 누구에게 침례 받았지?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물세례를 받으셨죠?
세례. 아멘.
그래서 예수님 물에 올라오실 때 뭐가 임했어요?
성령입니다.
성령 세례가 임했지요.
아멘.